자, 우리 이제 serial 통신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 setup 함수 있는 데다가 serial.begin 하고 이렇게 이제 넣어줘야 되죠. 그죠? serial.begin. 이제 serial 통신을 우리가 시작을 하겠다. 그리고 속도는 구천육백 비피에스로 사용을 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푸시 버튼 일 번을 눌렀을 때, 푸시 버튼 일 번 눌렀을 때 여기다가 serial.println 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텍스트 메시지를 넣어줄 수 있죠. 피비 원 is on 아니면 lamp is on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요 한 줄을 그대로 카피를 해서 푸시 버튼 이 번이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그 메시지가 나타나죠. 그죠? 예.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지금 이렇게 증가 감소되는 그 i 값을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지금 우리 요 serial.println이라고 하는 이 값을 요 텍스트 메시지 대신에 한번 넣어보면 되겠죠. 뭘 넣어보면 되겠어요? i 값을 한번 넣어보면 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 밑에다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i 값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이거는 결국은 아두이노가, 아두이노가 자기가 어떤 조건이 됐을 때 아두이노가 이렇게 serial 통신을 통해서 프린트하라, 프린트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결국 피씨의 화면에다가 띄워줘라, 보여줘라 라고 하는 명령을 피씨에다가 주는 거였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우리가 입력하는 값, 피씨에서 뭔가를 입력하는 그 값을 아두이노가 이제 실행을 하도록 한번 해주자 이겁니다. 자, 그걸 하기 위해서 일단은 우리가 이 루프문 안에다가, 루프문 안에다가 키보드에 입력을 받을 수 있도록, 키보드에 입력을 받을 수 있도록 변수 하나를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수. 자, 변수는 캐릭터 변수입니다. 어떤 문자를 담을 수 있는 변수. 데이터 타입으로 char 캐릭터 변수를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우리가 변수 이름으로 그냥 ch라고 이렇게 할게요. ch. 변수 이름을 ch라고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이 ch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serial 점 read라고 하는 serial 점 read라고 하는 이 함수를 통해서 전달되는 값을 읽는 겁니다. serial 통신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 우리가 수신하는 값을 읽어서 그걸 어디다 저장하느냐, ch라고 하는 변수에다 지금 저장을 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키보드에 어떤 문자 값을 썼을 때 그 값이 이 들어온 ch 값하고 맞는지 틀리는지를 비교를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가 기존에 푸시 버튼을 썼던 자리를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싹 지우고, 자, if문의 조건, if문의 조건으로 if ch의 값이 뭐라면, 만약에 어, forward를 의미하는 F다. 우리가 F키를 누른다 라고 하면 요게 시, 어, 이제 증가하는 부분이 실행이 되는 거고, 만약에 똑같이 ch, 들어온 씨에이치의 값이 R, reverse라면 반대로 이렇게 만들어 주겠다.
대소문자 구별합니까?
구분하겠죠, 그죠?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는 소문자로도 해보고, 그 다음 대문자로도 해보고, 그 다음에 숫자 값으로도 한번 해보고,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어디서 에러가 났을까요? Read를 소문자로 read. 여기 Serial.read에서 R자 소문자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 serial 모니터를 열고 이 serial 모니터에 보시면 값을 우리가 입력할 수 있도록 요 위에 어, 그 프롬프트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값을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쳐보세요.
어?
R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프린트를
네, 그죠? 잘 동작하죠? F, forward, R, reverse. 만약에 우리가 R 값과 F 값을 대문자로 만약에 쓴다. 한번 해보세요. 대문자로. 아니면 또 숫자 값, 예를 들어 뭐, 뭐 칠 값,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먹힙니다.
자, F 값을 소문자로 만약에 입력을 하면 안 되죠. 그죠? F 값을 입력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숫자 칠. 그러니까 그 캐릭터는, 우리가 캐릭터라고 하는 쟤, 쟤네들은 대문자, 소문자, 뭐 숫자 이런 것들이 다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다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값을 입력을 할 때도 소문자와 대문자를 구분을 해서 입력해 줘야지만 어, 그 값이 이제 정확하게 인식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는 다 잘 되죠, 그죠?
예.
예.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코드를 살짝 한번 수정을 해보세요. 두 가지가 다 가능해야 됩니다. 푸시 버튼을 누를 때도 엘이디가 정상적으로 작동해야 되고, 키보드의 키를 누를 때도 정상적으로 작동해야 돼. 그러니까 두 가지 모드가 다 돼야 된다는 거죠. 그죠? 우리가 직접 푸시 버튼 스위치를 누를 때도 엘이디가 정상 작동해야 되고, 키보드를 가지고도 조작할 수 있어야 돼요. 프로그램 한번 수정해 보세요. 자, 우리가 그거를 그냥 한 가지 힌트를 주면 무슨 조건이라 그래요? 이것도 돼야 되고 이것도 돼야 된다. and예요, 오알이에요?
And. 둘 다면.
오알이죠. 어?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것 또는 이거죠. 그죠? 푸시 버튼을 누르거나 또는 키보드를 눌렀을 때 동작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OR 조건이 되는 거죠. 키보드도 눌러야 되고 푸시 버튼도 동시에 눌러야 된다라고 한다면 AND 조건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if문을 통해서 OR 조건으로 넣어줘야 되겠죠. 한번 해보세요.